롯데온 담당자가 읽어주는 리뷰의 리뷰. 쌀쌀한 날씨, 환절기에 건조해진 피부를 위한 마스크팩 리뷰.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리뷰를 리뷰해드릴 롯데온의 롭스 MD 전원합니다. 오늘의 리뷰어 롯데온의 보물 ONDOL 김서연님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ONDOL 김서연입니다. 다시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도 찰지게 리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리뷰, 안티 마스크님입니다. 요즘 마스크 때문인지 턱이랑 볼에 트러블이 많이 나서 진정용으로 샀는데 가볍게 쓰기 좋아요. 촉촉하고 마무리도 끈적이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요.
맞아요. 요즘 마스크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 많이 나시죠? 메디힐 티트리 솔루션 마스크팩은 에센스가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끈적이지 않고 보송하면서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요.
제 주변에도 마스크 때문에 트러블과 동거동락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트러블 났을 때 마스크팩으로 빠르게 진정시키는 방법이 있을까요?
경우에 따라 얼굴에 열감이 있으면 그냥 사용하기보다는 냉장 보관하신 다음 붙여주시면 냉기를 머금은 시트의 쿨링감을 통해 시원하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저는 시간이 없거나 간단하게 케어하고 싶을 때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저 꼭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리뷰, 내일은 피부왕님입니다. 촉촉하고 자극도 없어서 좋아요. 다음날 피부가 좋아지니까 계속 하고 싶네요.
메디힐 마스크팩은 목화솜털에서 추출한 실크 감촉의 셀룰로스 마스크 시트를 사용했어요. 얼굴에 붙였을 때 피부 자극도 적고 밀착력이 정말 좋아요. 얼굴 굴곡에 따라 빈틈없이 밀착이 돼서 앰플의 효능을 보다 잘 전달할 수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저도 오늘 촬영 때문에 어제 팩했는데 화장도 잘 된 것 같고 제 피부에서 광이 나나요?
네, 정말 광나는 피부세요.
<laughs> 네, 세 번째 리뷰, 조건 없을 무님입니다. 항상 쓰는 제품이에요. 세일할 때 무조건 사야 돼. 마스크로 뒤집어진 내 불쌍한 피부에 휴식을 주기 위해서 요새 1일 1팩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요즘 1일 1팩 많이 하시죠? 저 또한 피부가 민감한 날 마스크팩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번들거리는 피부, 넓어진 모공을 케어해줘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더 촉촉한 피부로 가꿔주기 때문에 1일 1팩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아, 저는 마스크팩은 매일 하면 너무 과해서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군요. 메디힐 마스크팩은 1일 1팩. 메모.
네, 메디힐 마스크팩 세일 때 꼭 잊지 말고 구매하세요.
네 번째 리뷰, 금지옥엽님입니다.
한 달 사용기 리뷰인데요. 여드름 피부인 아들을 위해서 구매했어요. 촉촉하고 좋다고 하네요.
이 제품은 트러블로 인해 붉어진 피부 또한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피부 유분기도 잡아주는 마스크팩이에요. 진정 성분인 티트리 오일, 병풀 추출물, 마트리카리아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트러블성 피부 타입이신 고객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티트리 하면 뾰루지에 바르는 스팟 제품 주요 성분으로 유명한 그 아이 아닌가요?
네, 맞아요. 역시 아시는군요. 파라벤이 무첨가된 상품이기에 보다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다섯 번째 리뷰, 트러블 메이커님입니다. 늘 화장대에 떨어지지 않고 쟁여두는 템이에요. 역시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은 트러블 진정에 최고예요. 항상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혹시 MD님은 항상 쟁여두는 나만의 뷰티 아이템이 있으신가요?
저는 요즘 피부 주름이랑 탄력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메디힐 콜라겐 임팩트 에센셜 마스크 EX 상품을 쟁여두고 있어요.
오, 그 제품 저도 참고하겠습니다. 마지막 리뷰, 찾았다 내 사랑님입니다. 배송 완전 빨라요. 서울도 아닌데 하루 만에 오네요. 일단 시트가 밀착력이 정말 좋고 에센스도 화끈거리거나 건조하지 않아요. 왜 유명한지 알겠네요. 계속 구매하고 싶은 팩이에요.
당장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마스크팩이 떨어졌을 때 롯데온의 빠른 배송이면 바로 구매 오케이죠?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메디힐 티트리 케어 솔루션 에센셜 마스크 EX는 이미 유명하다 못해 국민템이죠?
네, 맞아요. 마스크팩에서는 너무나 유명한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입니다. 롯데온 롭스 온라인몰의 마스크팩 패치 부분 베스트 상품으로 평점 또한 9점 만점에 4.7점으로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 상품이에요. 어느새 쌀쌀해진 환절기를 맞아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마스크팩 리뷰를 읽어드렸는데요. 서연님, 오늘 어떠셨나요?
리뷰를 읽다 보니까 저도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롯데온에서 마스크팩 한 박스 더 구매해야 되나 고민이 되네요.
저도 장바구니에 담아놨습니다. 마스크팩은 물론 다양한 뷰티 제품이 기다리고 있는 롯데온으로 지금 바로 접속해보세요.
지금 바로 접속해 보세온!